온통 새빨간 중국인 시부모님 환갑 잔치날. 중국 시골에서는 환갑 잔치를 성대하게 해요. 보수적인 동네라 장남이 무조건 flex 해야 해요. 남편아, show me the money. 친척분 30분 초대했어요. 무려 3박 4일 일정. 요리사분들이 삼시세끼 차려줘요. 개꿀. 멋진 찜솥 view. 중국이라 매끼 상다리 부러져요. 안 그러면 주인 다리가 부러진대요. 그냥 라임 한번 넣어봤어요. 죄송해요. 일가 친척 모두 포동포동해져요. 요트도 빌렸어요. 장남 지갑 거덜나고 있어요. 바다 수영하러 가요. 우리 아들이 제일 신났어요. 또 먹어요. 양 한 마리 굽는데요. 냄새 미쳤어요. 빨리 주세요. 현기증 나요. 위고비도 이길 식욕. 양 바비큐 등장이요. 전문가의 손길로 살만 찹찹 해체해줘요. 드디어 생일 파티의 시간. 아버님 어머님 만수무강하세요. 며느리 미션 환갑잔치 성공적으로 끝.